안녕하세요, 채소골렘입니다. 오늘 연휴라 굉장히 날씨가 좋... 그러니까 믹셀! 아, 여러분들 제가 요즘 연속으로 믹셀을 올리는 이유가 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안물, 안궁.
에, 에, 어, 저기 뭐지?
응?
그 이유는 바로 어, 십 일부터 제가 믹셀 외에 다른 제품이란 창작품을 좀 많이 하려고 하는데요. 그 사이에 이거 신제품 샀는데 빨리 리뷰를 못할 것 같아가지고요. 신제품이 신제품이 아니게 돼버리는 것 같아서 어, 이렇게 미리미리 찍고 있어요. 자, 오늘부터 삼 일간 소개할 믹셀은요, 의료 믹셀 시즌 팔 새로 나온 의료 믹셀 시리즈를 할 거고요. 마지막 삼 일 날에는 의료 믹셀 하나와 그 세 개가 합친 맥스를 같이 소개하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할 의료 믹셀은 사일오육구 서르지오입니다. 서르지오는 이 팔에 있는 주사가 메인인 것 같고요. 가격은 마트가 오천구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안에 내용 부품 수는 육십삼 조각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이번 믹셀 에잇은 사실 너무 조립하고 싶었는데 이제야 조립하게 되네요. 그럼 뒷면 볼까요? 어, 뒷면은 아우, 아, 이번 믹셀 팔은 이게 컨셉인가요? 여기다가 스티커 붙이는 게? 아니, 볼 수가 없어. 아유, 이게 어, 뭐 보야, 보여야지 뭘 하지. 아유, 이런. 여튼, 어, 여하튼, 어, 여기 믹셀 합치면 맥스가 되는데, 어유, 아주 그냥 수염 달린 할아버지 믹셀인가? 아유, 뭔가 좀, 좀 재미나게 생겼는데요. 아, 이것도 빨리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그렇다면 약속의 시간! 잠깐만요! 안에는 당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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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게도 어, 설명서와 육십삼 거, 육십삼 조각이 들어있는 믹셀 봉다리가 하나 들어있네요. 이번 만들어보는 서르지오에서 좀 구하기 어려운 좀 희귀한 부품이 있다면은 요 정도가 되겠는데요. 어우, 정말 기대했던 믹셀이라 그런지 굉장히 희귀한 부품이 많은데요. 일단 이 두 조각은 색깔이 굉장히 특이해서 선정했고요. 이 색깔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투명한 원브릭, 이것도 제가 많이 보지 못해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제일 희귀한 거, 그 중에서 제일 희귀한 거라면 이 바나나 브릭인데요. 어, 이런 브릭, 이 색깔이 있는 거는 굉장히 희귀해서 아마 이 부품, 이 제품 말고는 특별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겁니다. 그럼 바로바로 조립해서 어떻게 실물 얼마나 귀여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쪼리!
완성! 부분은 이렇게 두 개가 남네요. 어, 역시 기대 이상의 서르지오가 완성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먼저 볼까요? 앞모습이고요. 옆모습, 뒷모습, 위에서 본 모습, 옆모습, 앞모습. 먼저 서르지오의 움직임은요, 발은 이렇게 볼관절식으로 되어 있지만 어, 너무 작은 것 때문에 위아래로밖에 움직일 수 없고요. 거의 팔 또한 이게 볼관절이지만 위아래로는 좀 자유롭지만 앞으로는 약간 좀 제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앞으로 갈 수 있네요. 반대쪽 팔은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우리 바로 저번에 만들었던 샤크 있죠? 샤크와 비슷한 형식의 몸과 얼굴이 연결돼 있어가지고요. 어, 꽤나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머리에 있는 이 의사들이 쓰는 이렇게 헤드미러도 이렇게 위아래로 까딱까딱 움직일 수 있네요. 그 서르지오에 있는 이 몸체에 있는 사물함은요, 이렇게 열 수 있고요. 열어서 옆에 있는 이 망치, 들고 있는 망치를, 어, 의사인데 왜 망치를 들고 있는지는 일도 모르겠지만, 어, 망치를 여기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네요. 그리고 산 사람만 알 수 있다는 서르지오의 기밀! 서르지오는 얼굴이 두 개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두 개인지 바로 이렇게 머리를 돌려주면 새로운 얼굴 완성! 어, 이건 설명서에도 들어있는 기믹이고요. 이렇게 얼굴이 두 개라고 하네요. 어, 또 느낌이 또 새로운데요. 이거 수염 같고. 네.
어, 어, 아까 통수를 당해가지고 어, 뒤통수가 따끔한데 어, 치료를 받으러 가야겠어. 의사 센세!
아우, 치료해줄게!
어, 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아이고, 아이고, 아유, 다 나은 것 같아요. 어, 안녕히 계세요. 어.
자, 오늘은 사일오육구 서르지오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이 뿔이 있어서 그런지 색깔만 바꾸면 약간 바이킹 믹셀도 느낌도 약 살짝 나네요. 영상 보시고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엔 또 의료 믹셀 또 다시 리뷰하도록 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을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또 봐요! 제발!